다음은 이천십오 년으로 넘어가서요. 이천십오 년 육십이 번 문제로 한번 보겠습니다. 천자 배양에 가장 적합한 것인데요. 천자 배양이라고 하는 것은 백금선을 이용해서 수직으로 찔러서 접종을 하는 방법이거든요. 백금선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그냥 선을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에 손잡이가 달려 있고요. 그리고 백금 이라고 하는 것도 있는데 이 이는 끝에 동그랗게 루프를 가지고 있는 형태입니다. 옆에는 손잡이가 이렇게 있고요. 그런데 이 백금선을 이용을 해서 수직으로 찔러서 접종을 하는 방법은 혐기성균을 배양을 할 때 많이 이용을 하게 됩니다. 다음 문제는 육십오 번으로 가볼까요? 육십오 번은 곰팡이의 분류나 동정에 적용되지 않는 항목입니다. 곰팡이입니다. 여러분들이 곰팡이의 모양이나 아니면 구조를 알게 되면 풀 수 있는 문제죠. 균사 가지고 있고요. 포자도 가지고 있고요. 그런데 편모는 관련이 없죠. 편모라고 하는 것이 세균의 운동기관입니다. 그래서 곰팡, 운동기관. 네, 그래서 곰팡이한테는 없죠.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됩니다. 다음 문제는 육십칠 번으로 가볼까요? 남조류입니다. 우리가 조류를 구분을 할 때 남조류와 그리고 남조류 외의 조류로 구분을 해서 남조류는 원핵으로 가고요. 남조류 외의 조류는 진핵으로 가게 되죠. 그래서 틀린 것을 찾아보시면 진핵 세포인 것은 아니죠. 그래서 남조류 외의 조류, 뭐 녹조류, 홍조류, 갈조류 이런 애들이 다 남조류에 속하게 됩니다. 다음 문제는 우리 칠십칠 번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세균수를 계산하라고 하는 문제인데요. 지금 보시면 시료 이십오 그램에 멸균 십오, 멸균 식염수는 이백이십오 그램, 이백이십오 밀리리터죠. 섞어서 균질화하고 다시 열 배 희석을 하고 그것 중에 일 밀리리터를 취해서 표준평판 배양했더니 육십세 개의 집락이 형성이 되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십오 그램과 이백이십오 밀리리터를 섞었을 때 이것이 몇 배 희석인지를 계산을 할 수 있으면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인데요. 시료 일 그램에 멸균수 구 밀리리터를 섞으면 열 배 희석입니다. 우리가 열 배 희석이라고 하는 말은 전체 십 중에 뭐 시료 일이 들어가면 열 배 희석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전체 십입니다. 물 십이 아니고 전체 십. 그래서 여기서도 일과 구를 혼합하면 전체가 십이 되고 그 십 중에 일이 들어가기 때문에 열 배 희석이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다시 문제로 가서 이십오 그램과 이백이십오 밀리리터를 섞었다는 것도 역시 열 배 희석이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 열 배 희석한 거를 다시 열 배를 또 희석을 했기 때문에 십 배 이 승만큼을 희석한 것, 즉 백 배 희석을 하였습니다.
이 백 배 희석한 것 중에 일 밀리리터 취해서 표준 평판 배양을 했더니 육십세 개의 집락이 형성이 되었죠. 그러면 육십삼 곱하기 십의 이 승, 백을 해서 육천삼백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희석 개념을 알고 계시면 좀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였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다음으로 칠십팔 번 문제로 가서요. 대장균군의 정성검사 절차, 추정, 확정, 완전 시험 순으로 가게 됩니다. 이 시험 순서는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문제로 이천십오 년 이 회로 한번 넘어가서요. 우리는 육십이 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죠. 그람 양성 세균을 찾으세요 라고 하는 문제고요. 여기서 그람 양성 세균은 락토바실러스입니다. 그리고 그람이 나온 김에 계속 반복해서 나오고 있습니다만 얘기를 하면 들어가는 시약이 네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 쓰는 게 뭐라고요? 크리스탈 바이올렛. 이것은 염색을 하기 위한 것. 그 다음에 쓰는 게 뭐라고요? 루골 용액. 이것은 매염제. 염색이 잘 되라고 쓰는 것. 그리고 나서 쓰는 게 아세톤 또는 알코올. 얘는 뭘로 쓰는 거죠? 탈색하려고 쓰는 것. 탈색하고 나서니 색을 한번 더 입혀야죠. 그때 색 입히는 게 뭐라고요? 사프라닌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나면 그람 양성이냐 아니면 그람 음성이냐에 따라서 색이 달라지는데 그람 양성은 무슨 색으로 나타나죠? 적자색으로 나타나고요. 그리고 그람 음성은 적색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다음 문제로 우리는 칠십일 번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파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인데요. 파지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얘기하는 것은 박테리오파지를 짧게 파지라고도 얘기를 하고요. 세균의 생세포에 감염해서 증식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파지가 문제되는 산업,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온다면 문제되는 산업, 산업은요, 효모를 이용한 산업도 아니고 곰팡이를 이용한 산업도 아니고 세균을 이용한 산업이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박테리오파지 자체가 세균에 감염돼서 감염하여 증식하는 것이기 때문에요. 다음 문제는 칠십삼 번으로 가보겠습니다. 곡류를 첨가해서, 어류에 곡류를 첨가해서 젖산 발효시키는 식품, 우리는 식혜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런 식으로 식혜를 쓰는 거고요. 옆에 일 번에 있는 것처럼 식혜를 쓰는 것은 여러분들이 흔히 밥을 이용해서 단술 만드는 과정이 식혜인 것이고요. 어류에 곡류를 첨가해서 젖산 발효시킨 식품은 식혜, 아이를 쓰게 됩니다. 다음 문제는 칠십칠 번으로 가볼까요? 실 모양의 균사가 분지해서 방사상으로 성장하는 특징이 있는 미생물인데 다양한 항생물질을 만든다. 항생물질을 만든다고 하면 뭐요? 방선균이 됩니다. 방선균은요, 원핵생물, 진핵생물 중에 속한다면 원핵, 원핵세포에 속하게 되고요. 하등 미생물에 속하게 됩니다.
다음 문제는 칠십구 번으로 가볼까요? 디엔에이 구조. 디엔에이 구조는 뭐죠? 이중 나선 구조. 삼중 아니고요. 사중 아니고요. 사차 입체 구조 아니고 이중 나선 구조입니다. 다음 문제는 이천십오 년 삼 회로 가서요. 육십이 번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진핵생물 소기관의 특성과 기능의 연결이 잘못된 것은? 이라고 묻고 있는데요. 액포가 잘못됐죠. 액포 같은 경우는 대사산물을 저장하기 위한 것이고요. 미토콘드리아는 에너지 발생 호흡 맞는데 이것은 진핵세포에서 하는 것. 나머지는 맞는 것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육십오 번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세포 세균수를, 콜로니 수를 계산을 하세요 라고 하는 문제입니다. 지금 문제를 보시면 원시료에서 일 밀리리터를 가지고 멸균 식염수 구 밀리리터에 넣었다는 의미고요. 그럼 여기가 열 배 희석. 그리고 열 배 희석한 것을 다시 일 밀리리터를 가지고 멸균 식염수 구 밀리리터에 넣었으니까 이거는 백 배 희석. 그리고 천 배 희석, 만 배 희석 이런 식으로 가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십의 오승까지인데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문제는 이천십오 년 문제고요. 이천십오 년에는 집락을 계수를 했을 때는 삼십에서 삼백 개의 집락을 계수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식품공전의 법이 바뀌어서 집락을 십오에서 삼백 개의 집락을 산정을 하기도 하거든요. 물론 열다섯 개 이하도 산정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만 지금처럼 산정되는 수가 있을 때는 백구십팔이나 이런 숫자가 있을 때는 십오에서 삼백 개의 집락을 산정을 하게 되고요. 지금 그것에 따라서 계산을 다시 해보시면 물론 여러분들이 예전에 했던 계산도 보시면 충분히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만 우리는 현재에 따라서 다시 계산을 해보죠. 그래서 십오에서 삼백 개의 집락을 산정을 해야 되므로 우리는 C와 D를 전부 다 계산 산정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계산을 해보면 백팔십구 플러스 십오로 계산을 하고요. 지금 십의 삼 승, 희석 배수로 하자면 십의 삼 승 그리고 십의 사 승에서 집락이 나온 거잖아요. 한 개씩이 나왔죠. 두 개, 우리가 배지를 한 번만 깐 셈이거든요. 두 번, 이 반복을 하거나 삼 반복을 한 상황이 아니고요. 그래서 제일 처음에 나온 희석 배수의 곱하기입니다. 개수, 배지의 개수, 그리고 십의 사 승은 영 점 일만큼 더 낮아졌고요. 그리고 거기에 대한 개수, 배지의 개수. 그런데 전체적으로 시작이 어디냐 하면 십의 마이너스 삼 승 희석 배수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어, 대략 일팔오사오오 정도 올림하면 이 정도 값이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숫자는 높은 단위로부터 삼 단계에서 반올림하고 유효 숫자는 이 단계에서 끊어서 이하는 영으로 한다 라고 하는 항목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삼 단계를 반올림하고, 삼 단계가 여기죠. 반올림하고 유효 숫자는 두 개, 앞에 두 개만 쓸 거고, 그렇게 해서 뒤에는 전부 다 영으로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일구공공공공 공이 네 개 붙게 되거든요. 그래서 일 점 구 곱하기 십의 오 승이라고 하는 숫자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보다는 조금 더 값이 올림해서 두 단계로, 유효 숫자 두 단계로 쓰게 되는 거죠. 다음으로는 육십칠 번으로 가볼까요? 포도당이 에너지원으로 완전 산화가 일어날 때의 화학식을 묻는 것이고요. 포도당이 완전 산화가 일어나는 것은 이산화탄소 넣는 거 아니고 산화가 해야 되니까 산소 들어가야 되고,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육백팔십육 킬로칼로리나 아니면 삼십팔 에이티피로 따지면 삼십팔 에이티피라고 여러분들이 많이 기억을 하고 계시죠. 그리고 씨 투 에이치 파이브 오에이치는 뭐죠? 에탄올의 분자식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로 가볼까요? 우리는 칠십일 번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곰팡이 구조와 관련이 없는 것은? 이라고 나오는데요. 관련이 없는 것은 편모죠. 편모는 세균한테 있는 운동성 기관을 얘기를 합니다. 다음은 칠십사 번으로 가볼까요? 일반적인 원핵세포의 구조적 특징이 아닌 것은? 이라고 묻고 있는데요. 유사분열을 볼 수 있는 것은 진핵세포고요. 그리고 원핵세포 같은 경우는 비유사분열을 합니다. 그리고 세포에 따라서 운동성 기관인 편모가 존재를 한다고 하는데, 편모가 뭐였죠? 세균에 있는 운동성 기관이고요. 운동성 기관. 원핵세포에 들어가 있는 것이 세균, 방선균, 뭐 남조류 이런 것들이 있으므로 편모가 존재한다는 것도 맞는 답이 되겠죠. 다음 마지막 문제입니다. 칠십팔 번 문제. 바실러스 속 세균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인데요. 우리가 비교를 할 적에 바실러스와 그 다음에 클로스트리디움을 많이 비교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틀린 것은 일 번인데 보통 절대 혐기성 세균이다 라고 물으면 클로스트리디움 속을 얘기를 합니다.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맞는 것이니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바실러스와 클로스트리디움 얘기 나온 김에 좀 더 얘기를 하자면요. 바실러스, 클로스트리디움 같은 경우는요. 공통점으로 얘기를 하면 얘네들은 전부 다 그람 양성이고요. 유포자, 그러니까 포자를 형성을 하는 세균이고요. 그 다음에 편모는 없고요. 그 다음에 간균에 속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차이점으로 가봐야죠. 차이점으로 가면 산소 유무가 다른데 바실러스 같은 경우는 호기성 또는 통성 혐기성이라고 얘기를 하는 데 비해서 클로스트리디움 같은 경우는 편성 혐기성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카탈레이스 생성도 차이가 나는데 바실러스 속은 생성을 하는 데 비해서 클로스트리디움은 생성을 하지 못하죠. 이런 차이가 있다라는 거 덩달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합격을 기원하겠습니다.